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갑니다. 천수답의 새벽 묵상. 오늘 새벽부터 우리는 사도행전을 묵상하게 되겠습니다. 제일 장 누가 더 적합한가? 사도행전의 기자는 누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수신자가 데오빌로라는 특정인으로 언급된 사실을 비교해 볼 때 두 서신의 제자가 누가라는 데 대체적으로 인정하는 편입니다. 누가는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생애와 그분의 부활을 기록하였고 사도행전에서는 그 제자들의 행적을 기록할 필요성을 느낀 듯합니다. 일 절 이 절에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고 언급하면서 그 다음 사건들을 기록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사실 성령행전입니다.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증인들의 행전이기도 하지요. 하나님의 명령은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예루살렘을 넘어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나아가 복음의 증인이 될 것이라는 것이었고, 그 사도행전 전반부는 제자들에 의한 유대와 사마리아 전도가 이루어졌고 그 다음은 바울에 의한 땅끝 전도, 이방인 전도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행전은 지금도 우리 각 사람의 삶에서 계속되고 있지요. 이런 증인된 사명의 부름을 받아 제자되는 일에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세울까요? 하나님의 교회는 누구를 제자로 삼아 하나님의 이 거룩한 사명을 맡겨야 할까요? 그것은 유다의 궐석을 채우는 초대교회의 모본을 통하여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베드로의 제안에 힘입어 교회는 유다를 대신할 제자를 첨가하였는데 한 사람은 요셉이요 다른 사람은 맛디아였습니다. 요셉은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이 유스도인 꽤 유명한 인물인 듯 보입니다. 그리고 다른 별칭이 전혀 없는 맛디아는 그렇게 눈에 띄는 인물은 아닌 듯 보이지요. 하지만 결과는 사람들의 기대와는 달랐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이십삼 절부터 보면 그들이 두 사람을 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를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여러분, 왜 맛디아였을까요? 오늘날 교회의 지도자를 세우는 일이 있다면 누가 더 유리했을까요?
맛디아보다 밧세바라고 하는 요셉이 아니었을까요? 잘 알려진 사람, 검증된 인물. 우리는 그런 측면을 많이 강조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은 의외로 맛디아였습니다. 사람이 보는 눈과 하나님이 보는 눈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맛디아로 하여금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되게 했을까요? 우리는 그 이유를 성경 본문에서 찾아야 합니다. 이십이 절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이십오 절에 봉사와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교회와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인물은 증인이었고 봉사할 인물이었습니다. 맛디아는 하나님의 필요에 의해서 뽑혔고 그는 그분의 증인이 되기에 충분하였기 때문이지요. 오늘날에도 교회는 지도자를 세움에 있어서 우리는 누가 증인이나 봉사자가 되기에 적합한지를 첫 번째 요건으로 물어야 합니다. 지도자들이 자신이 그리스도의 증인이라는 사명감이 전혀 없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의 교회는 쇠퇴하고 표류하게 되어 있습니다. 비록 인지도가 떨어지고 재정 능력이 좀 부족하고 배움이 모자란다 해도 정말 복음을 전가하는 일에 열정적으로 일하며 겸손한 사람이라면 그는 충분히 제자가 되기에 적합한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맛디아 같은 지도자입니까? 맛디아 같은 제자입니까? 우리 스스로에게 자문하게 됩니다. 증인된 삶, 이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이 중요하게 보시는 것은 하찮게 여기고 외형적인 겉모습과 그가 가진 학벌이나 재물을 보고 사람을 평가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은 아닌지요. 지도자를 세움에 있어서 그의 유명세나 인지도를 우선으로 삼지는 않는지요. 그것이 오늘날 프로그램과 전략은 있지만 하늘의 능력은 부족한 이유는 아닐까요? 주님, 저희에게 열정적으로 주의 증인될 일꾼들을 보내주시고 이 추수하는 때에 주님의 농원의 일손이 부족해서 영혼을 수확하지 못하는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우리 모두 일꾼되는 한 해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